BC주 Vancouver 섬의 토피노 지역 사회가 일본 쓰나미의 잔해물에 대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장인 페리 쉬먼크씨는 서핑 지역인 롱비치에 이미 쓰나미 잔해물로 보이는 물건들이 BC주 해안에 도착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12월 초 토피노 지역에선 이미 일본어로 된 라벨이 붙은 물통이 발견된 바 있지만 그 당시 지역 주민들은 바다에 버려진 전형적인 쓰레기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 쉬먼크씨는 물통 같은 전형적인 쓰레기가 아닌 칫솔이나 양말 같은 개인 물품들이 발견되기 시작했다라고 말했습니다. 2014년에 도착할 것으로 예상했던 쓰나미 잔해물의 일각일 뿐이라고 말하면서 우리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규모가 클 경우 지역사회선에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관련 정부기관과 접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BC 주정부는 앞으로 몰려올 잔해물에 대해 대비하기 위해 지역사회와 연방정부와 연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방정부의 협조와 지원에도 불구하고 처리가 힘들 만큼 압도적인 양이 몰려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쉬먼크씨는 건강과 안전을 위협하는 가능성이 있는 경우 주정부는 발효할 수 있는 사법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면서 이는 후쿠시마 원전 폭발로 인한 방사능 오염 여부를 잔해물을 시험해 확인할 권리도 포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쉬먼크 시장은 민감도를 높여 해안에 몰려오는 잔해물들에 대해 처리할 것이고 주민들에게 잔해를 발견할 경우 잔해물을 함부로 대하지 말 것을 당부했습니다. 현재 토피노 지역 주민들은 잔해물을 모으기 위해 자원봉사를 하고 있습니다.